새벽 새벽방 놀자.
컴온 자.
귀여운 초보 스트리머 마플님.
뭘 놀아 놀기는 이 새벽에 <laughs> 자야지.
아, 놀러 왔어.
자야지.
서버님 천원 감사합니다. 쭈뿌쭈 드하! 자, 운터 방송 끝났으니까 텐션 올려봅시다. 운터 방송에서 난 텐션 따위 쓰지 않았어요. 어, 지금 현재 시각 어, 오전 영 시 삼십일 분 새벽인데 왜 다 안 자러 갔어요?
야. 야, 내가 말했지. 사백 명 이상 들어온다고. 사백 명 넘어가는구만 지금.
조용히 하세요. 아니, 왜 안 자러 가고 다 들어왔어요? 어? 반갑습니다, 트하. 아, 운터 재미없다고 하지마. 다 강퇴해버릴 거야. 운터 얼마나 재밌는데 운터가. 운터는 코, 코딱지 후빌 때도 에이 하면서 후빈다고.
아, 켰고요. 예.
제가 제가 몇 가지 오늘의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 썰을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이거 아주 재밌는 이야기예요. 일단 제가 원래 오늘 한 오후 일곱 시, 여덟 시 돼서 방송을 킬 예정이었거든요.
그래서 뭐지?
일곱 시 한 여덟 시에 내가 생방송을 키려고 준비 중이었어. 알람도 맞춰놓고 음, 영상을 편집하고 업로드한 다음에 공지를 딱 이쁘게 쓰고, 아, 방송을 하면은 사람들이 완전 좋아하겠지? 하하, 즐거운 마음 하면서 아침에 잠을 자러 갔습니다. 근데 눈을 딱 뜨니까 이미 생방송을 하겠다는 그 의지와는 다르게 시간이 이미 일곱 시, 여덟 시가 지나간 상태였어. 어?
여덟 시, 여덟 시였음.
여덟 시? 어, 여덟 시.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나는 알람을 분명 맞춰놨는데 그 알람이 무려 오전 알람이었습니다. 지금부터 한 네 시간 후면은 그 알람이 울릴 거예요. 쭈뿌쭈. Hi 빅스비.
한 시간 십 분 후에 알람을 울릴게요.
이거 봐. 여덟 시간 십 분 뒤에 알람 울린대잖아.
Hi 빅스비. Hi 빅스비.
말 안 듣는데. Hi 빅스비. Hi 빅스비.
Hi 빅스비. Hi 빅스비.
아홉 시 알람 꺼줘.
오늘 오전 아홉 시에는 알람을 껐습니다.
빅스비.
이거 얼마나 말 잘 들어.
시리야. 쭈뿌쭈. 빅스비.
마, 마플하고 운터 똑같은 폰이에요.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입니다.
Hi 빅스비.
빅스비, 마 알아서 설정해라.
둘 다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
Hi 빅스비. 쭈뿌쭈. 아유, 너무 쓸모없다.
이거 봐, 나는 왜 이렇게 대답을 잘해?
아유, 빅스비 안 씁니다. 봤죠? 제가 빅스비를 안 쓰는 이유? 쭈뿌쭈.
사랑해.
에이,
사랑 고백을 받다니 잊지 못할 날이 되겠네요.
때려쳐, 때려쳐. 아유, 아유, 빅스비 재미없어 진짜. 이렇게 재미없는 빅스비 처음 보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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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내 나요, 똥내.
기계도 사람을 거른다는 것이 학계의 정설임.
똥꾸레기.
내가 똥내가 어떻게 나? 얘가 똥을 쌉니까? 얘?
똥가락 똥털.
뭐라? 뭐라 카노?
<laughs> 쭈뿌쭈. 여러분들 오늘은 빅스비와 함께하는, 네, 평온하고 <laughs> 평화로운 마플의 트위치 방송입니다.
쭈뿌쭈.
아 빨리 운터한테 애교해줘.
공룡 원하는 게 뭐야?
와, 공룡 내 방송에 안 들어오면서 마플 방송에 들어와. 와, 나 비지.
공룡 원하는 게 뭐야? 운, 아, 운, 운터한테 애교해달라고 나?
와.
마플 애교 어... 안 합니다. 쭈뿌쭈. 순간적으로 자제를 그리려고
애교해주세요.
태태님 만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저는 이 제 일생이 후회할 행동을 하지 않겠습니다.
애교해달래요.
이거는 어, 문제 있어요. <laughs> 아, 그러지 마세요.
애교해주세요.
치지 마셔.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그러지 마십시오. 아, 저는 돈에 매혹돼서 그런 애교를 하는 행동 같은 건 하지 않겠습니다.
부르셨나요? 아, 안 부르셨다고요? 죄송합니다.
질 뻔했어. 애교할 뻔했어. 충전해.
애교해주세요.
이거는 내가 너무 양심이 찔린다. <laughs> 운타 쭈뿌쭈. 아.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ill never.
쭈뿌쭈. 인생이란 게 이렇게 고달픈 거고. 내가 이걸 하는
일
신혼한테 애교한 게
순간
더하기 일은 마요미, 이 더하기 이도 마요미, 삼
고달픕니까?
내가 이걸 하는 순간 이미 클립은 따졌을 거야.
더하기 삼도 마요미, 마마마요미, 마마마마요미, 사 더하기 사도 마요미, 오 더.
어. 이거는 평생 가요. 제 다시 보기에 관해서 몇 가지 제가 하나, 아, 하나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이미 다 얘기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다시 보기 체크 안 해가지고 다시 보기 안 생겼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조금 더 깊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 이거는 재밌습니다. 들어보세요. 이것도 마플 썰인데
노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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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잼.
이게 제가 첫 방송이었잖아요. 나는 그냥 녹화를 하면은 자동으로 녹화가 되는, 아, 이거 방송을 하면은 자동으로 녹화가 되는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체크를 안 했단 말이야. 어?
음.
뭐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그걸 다시 보기를 체크를 해야 다시 보기가 저장이 된대. 그래서 도, 영상이 통째로 날아갔거든요.
음.
통째로 날아갔는데 그 그렇게 되면은 영상 편집을 못 하잖아.
음.
내가 그 게임 채널 올린다 했는데 영상이 없잖아.
음.
근데 클립이 남아있는 거야.
음. 음.
클립이 남아있는 거야.
음.
내가 굳이 안 해도 된다고 했는데 그 형이 굳이 그 좀 어? 그 의지 마 해야 되지 않겠나, 이 정도 어?
얘들아 마플이 날먹한다 클립 따라.
근성 견뎌야 되지 않겠나 하면서 <laughs> 클립을 다운받기 시작해요. 클립을 받기 시작해. 이야, 그건 대단해. 편집을 하겠대, 그 클립으로. 그리고 다 클립을 딱 한, 한 개, 두 개 정도 받고 나서 하는 소리가 하... 야, 망했다. 왜 안 오? 쭈뿌쭈. 포기, 포기하기 시작해.
뭐 시작하, 시작하자마자 망했대.
<laughs> 두 개 다운받고 아, 이거 좀 순화, 순화해서 한 얘기예요. 어, 여기엔 욕설이 들어가 다 있기 때문에.
아, 그거요? 아, 나 알 것 같아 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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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됐다.
음.
어, <laughs> 어, 어, 망했다.
어, 어, 나도 딱 그 생각했어.
아, 근데 클립을 받아서 실제로 영상을 편집해놨어. 아, 이거 컨텐츠를 써야겠다. 친형 이야기. 이거 컨텐츠명 Brother Story. Brother Story. 아, 너무 좋다. 이 컨텐츠입니다, 이거. 쭈뿌쭈. 그래서 일단 클립을 다운을 받았어요. 클립을 받고 뭐 여기 저기 설 넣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영상을 넣어서 편집을 시작했대? 하고 있어. 뭐 연습을 했으니까 이제 그 넣는, 넣고 자르는 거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아니 그 편집을 하는데 왜 굳이 그 앉아서 딱 좀 <laughs> 굉장히 좀 정신 상태가 해로운 영상 편집을 하고 있다라고. 그걸 편집을 하면서 본인이 딱 만끽을 해. 영상을 딱 그 미리 보기를 해. 딱 재생을 시켜. 그리고 다 봐. 그리고 하는 소리가, 야, 내는 좀 정신병이 있는 것 같다. <laughs> 나는 좀 천재 아이가.
갑자기?
야, 이 정도면 나는, 야, 나는 혼자 자자찬을 해요 막.
안녕하세요.
<laughs>
카아트.
진짜 마플하고 친형하고 진짜 똑같네.
자자찬을 해 갑자기. <laughs> 본인 보고 갑자기 나는 정신병이 있는 것 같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 있지?
소질 있다고 막. 쭈뿌쭈. 음.
둘 다 똑같아. 마플 이야기야 노잼. 그냥 마플 소리야 노잼.
아니, 나랑은 다르지. 내가 영상 편집을 하면서 소, 혼자서 이러진 않는단 말이야.
마플하고
야, 이 편집 나는 좀
마플하고 똑같아 노잼. 마플하고 완전 똑같아 노잼.
내가 편집을 하면서 막 나는 좀 천재인 것 같다. 아, 어떻게 이런 생각을 다 할 수 있지.
그런 적 많다 노잼.
이런 소리를 하진 않아요, 내가. 네.
맨날 한다 노잼. 맨날 한다.
조용히 하세요. <laughs>
그냥 마플 썰 마플하고 비정하고 똑같은 노잼. 노잼.
시끄럽네요. 음소거하겠습니다. 쭈뿌쭈. 어, 또 뭐 편집을 하다, 그래 편집하는 건 좋은데 뭐 내가 말 걸면은 빨리 끝내고 메이플 해야 된다고. 어? 빨리 끝내고 메이플 해야 돼 하면서 내가 메이플을 위해 목숨을 걸고 있다. 어? 방해하지 마라. 이, 이, 이런다니까. 그래요. 쭈뿌쭈. 이천십구 년 유월 십팔 일 새벽 한 시 오 분을 지나가면서 네, 브라더 스토리 끝. 아, 브라더 스토리 너무 좋네. 자주자주 들고 올게요, 브라더 스토리. 쭈뿌쭈. 저희 운터님 뭐 하세요?
유튜브 보는데.
유튜브 보고 있어요. 쭈뿌쭈. 이야, 이거는 완벽합니다.
오터는 트롤이지만 마플은 정신병 걸렸어.
이거는 하는 방법을 알아냈어요. 이거는 하는 방법을 알아냈어요. 이거는 장족의 발전입니다. 이거 바꾸는 방법 알아냈어요. 이게 지금 가로로 좀 늘어나 있지? 이거 줄여드릴게. 불편하지? 내가 깨끗하게 해줄게. 깨끗하게 보기 좋지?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마플. 하나를 알면은 어? 열을 아는. 쭈뿌쭈.